이제 매화가 꽃이 반발하여 많은 사람들이 매화꽃을 보러 여행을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아직 못 가고 있으니까 서로에게 오늘 꽃을 선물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림에 나오는 우리 어린아이처럼 손을 이렇게 하시고 옆에 분들에게 꽃을 선물하는데 나는 당신의 꽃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예, 거절하시면 안 돼. 무조건 받아야 돼요. 얼굴 가까이 대면 토할 수 있으니까 <laughs> 너무 얼굴 가까이 대지 말고 적당하게 이렇게. 예. 이제 김춘수 시인이 꽃이라는 시를 적으시면서 말하자면 나는 당신의 의미가 되고 싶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난 당신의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 당신에게 선물이 되고 싶다 이런 의미로 우리 자주 이렇게 꽃을 선물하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말씀은 주님만 아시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제가 뉴질랜드에서 이제 백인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을 할 때였습니다. 소그룹 모임할 때에 70도 좀 넘으신 할머니 한 분이 계셨는데, 그 교회를 자기 증조 할아버지께서 설립을 하셨대요. 그 영국에서 이민 오시면서 그 교회를 설립하고 교회가 한 2,500명 이렇게 크게 성장시키시고, 또 그 교단이 또 전국적으로 수백 개의 교회가 생기면서 뉴질랜드에서 굉장히 큰 교회 교단으로 성장한 그런 교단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예배를 드릴 때 보면은 그 할머니가 항상 맨 앞에 서셔가지고 찬양하는데 박수치면서 막 이렇게 하시면 찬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야. 그래 물어봤습니다. 그 이제 권사님이시죠. 그 권사님, 찬양을 그래 열심히 하시는데 요즘 젊은이들 찬양 잘 따라 부를 수 있습니까? 하니까 아니라고, 전혀 못 따라 부르고 힘들고 박자 맞추기 힘들고 그렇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왜 매주 보면 앞에 서서 이렇게 막 열심히 찬양하고 은혜 받는 것처럼 하시는데 왜 그렇게 하고 계세요? 하니까 내가 이 교회에서 입지가 어떤지 다들 아시는데 내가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 카페 찬양 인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불편하겠냐고. 그러니까 찬양팀이 얼마나 불편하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뒷모습을 쳐다보고 있는 성도들이 저분이 저렇게 은혜 못 받고 뭐 불편해하고 하는 걸 보면 교인들이 얼마나 서먹서먹하고 힘들겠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최선을 다해 찬양하고 따라 부르려고 하고 노력을 하고 있다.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여 지금 찬양을 부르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탁 들으면서 제가 아, 정말 저 모습이 정말 성숙한 크리스찬이구나. 자기가 얼마든지 기도권을 요구할 수 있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대로 찬양을 할 수도 있을 건데 그러지 않고 상대방이 불편할까 봐 자기 자신을 다 내려놓고 그들에게 맞춰주는 모습을 보고 제가 참 많은 교훈도 얻었고, 아, 저도 저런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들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봐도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동일한 모습으로 베드로를 찾아갔다 생각합니다. 베드로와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헤어질 때 모습이 어땠습니까? 예수님이 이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잡혀갈 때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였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마지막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베드로가 실망하여 다시 갈릴리 호수에 가서 그가 원래 직업이었던 어부가 되어서 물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한 베드로와 예수님이 다시 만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오늘 밤에 다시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그 장면을 통하여 우리가 오늘 교훈을 얻기 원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자, 나를 세 번 부인하고 떠났어요. 배신했어요. 그 사람을 다시 만났어요. 뭘 하겠습니까? 일단 베드로 무릎 꿇어. 어딜 쳐다봐, 눈 깔아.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 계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그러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한 번도 베드로의 잘못에 대하여 언급한 적이 없이 베드로를 오늘 만나주시면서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낮은 모습으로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그의 아픔을 회복시키는 그러한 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난 장면은 예수님을 부인하던 밤하고 똑같은 장면이 펼쳐지는데요. 그것이 모닥불을 피워놓고 앉아 있었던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히시는 그날 밤에도 모닥불이 있었는데 그 모닥불 옆에 앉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얼굴이 환하게 잘 보이잖아요. 불 옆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대제사장 여종이 보고, 아, 저 베드로 저 녀석 예수님과 같이 다니던 한패다. 이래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베드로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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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까지 하면서 그 자리를 벗어나게 됩니다. 똑같은 상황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 밤에도 베드로가 모닥불 앞에 앉아서 가만히 앉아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옆에 앉으시면서 물고기 있으면 좀 달라라고 하면서 베드로와 대화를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잘못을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그죠? 굳이 모닥불 안 피고 대낮에 환할 때 만날 수도 있는데 모닥불 피워놓고 그 자리에 앉으셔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던 것처럼 세 번 물어보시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라고 똑같은 장면을 연출하시는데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도 되지만 예수님께서는 치유하고 회복하셔야 했기 때문에 그 장면을 다시 떠올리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하거나 어떤 실수를 하게 되면 같은 상황이 펼쳐지면 트라우마가 생깁니다. 그 일이 다시 안 벌어지길 원하고 그 일이 다시 벌어졌을 때 똑같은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죠. 제가 무대에서 노래 부르다가 실수하면 다음에 무대에서 노래 부르려고 하면 계속 그 장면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장면, 그것을 극복하고 싶으면 지나치면 안 돼요.
그 자리에서 다시 연습하고 다시 연습하고 다시 노래를 불러서 그 트라우마를 극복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나쳐 가면 될 것 같지만 지나쳐 가는 것이 아니고 베드로를 훌륭한 사역자로 세우기 위하여 예수님은 그것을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그 일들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남자들이 대답하기 가장 힘들어하는 거 있죠. 뭐 잘못했는데? 아내가 물어보면 다 잘못했는데? <laughs> 이렇게 일단은 대답을 해야 되죠. 뭔지 모르니까. 그래 구체적으로 뭘 잘못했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 다 잘못했다니까. 아니 꼭 집어서 뭘 대답하기 굉장히 힘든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남자들은 어차피 몰라요. 대답할 수가 없어요. 그냥 꼭 집어줘야 되는데 근데 예수님께서는 꼭 집어주지 않으신 거예요. 잠언 10장 12절 말씀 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허물을 가리는 일부터 하신 거예요. 그것을 꼭 집어내가 네가 뭘 잘못하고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지. 네가 새벽 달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한다고 왜 그랬니? 믿음이 없어? 왜 기도 안 했니? 뭐 그런 일들이 아닌 거예요. 그냥 그 자리에 앉으셔서 그냥 물고기 잡수시면서 베드로의 트라우마를 씻어주시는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편이나 아내가 잘못했을 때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까요? 이 화상아, 화상아, 그래 네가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닌 것이 아니고 이 화상아 날 사랑하니? 라고 물으셔야 되는 거예요. 완전 반전이죠. 이게 교회의 비밀인 거예요. 이 화상아, 화상아 그러다가 뭐 이게 아니고 이 화상아 내 사랑하니? 라고 묻는 거예요. 잘못한 남편하고 아내에게 그래 물으시라는 거예요. 그럼 대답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 내 네 사랑한다 라고 하시면 돼요. 남편이 연대보증 쓰는 거 아니면은 굳이 지적하지 말고 그냥 사랑하냐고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빚보증 쓰는 일 아닌 것 정도면은 다 용서하시고 그냥 사랑하느냐고. 그 사랑이 모든 허물을 덮는 거예요. 사랑이 그 모든 것을 완성해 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속 사랑을 물어보는 거예요. 사랑을 다시 확답을 받는 거예요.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그 사랑이 너에게 있느냐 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확인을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우리 속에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매년 찾아오는 이 부활절을 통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삶 속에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세상이 말세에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말세에 가까우면 세상이 어떻게 변하느냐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8절 말씀인데요. 같이 봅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clears throat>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우리에게 이 세상적인 것들로 가득 차는 거예요. 말세의 사람들의 특징과 같은 것들이 하는 거예요. 3절에 보면 사나우며 화를 내는 거예요. 절제 못하는 거예요. 모함하는 거예요. 원통하고 무정하고 뭔가 내가 피해를 입는 것처럼 이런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한 삶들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베풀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상기시켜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로 그의 사랑을 우리에게 표현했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을 주시면서 그 사랑을 이 땅에 선포하고 표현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고 느껴야 하고 우리 삶에서 이루어져야 되고 우리를 통하여 우리 주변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 특히 자녀들 학교 갈 때에 잔소리 하시지 마시고 내가 너 사랑한다, 오늘도 화이팅하고 보내셔야 돼요. 시험 점수 가지고 오잖아요. 딱 보면서 화가 나잖아요. 그래도 탁 덮어두고 나를 닮아서 공부를 못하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그래도 내가 너 사랑한다, 시험 친다고 수고했지, 이래야 됩니다. 저는 항상 우리 주일학교 중고등부 사회 가면 시험 끝나면 무조건 파티합니다. 왜냐하면 수고했거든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수고했다는 게 중요한 거지. 시험 점수가 작게 나왔다는 것은 그 다음 문제거든요. 공부 열심히 하고 시험 쳐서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위로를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위로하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런 가족들 되시기를 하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원래 이제 베드로가 직업이 어부였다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부르셔서 제자로 삼으셨어요. 근데 다시 베드로가 어부로 돌아갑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께 첫 번째 베드로를 만났을 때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근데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고 오늘은 뭐라고 하십니까? 양을 치라, 양을 먹이라 하는 것은 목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와 목자 두 가지 다 이야기하시면서 베드로의 직업이 어부에서 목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 생각해야 합니다. 어부라는 것은 그런 거죠. 물고기를 그물로 가두어 잡거나 낚시에다가 미끼를 넣어서 속임수, 그냥 꼬드겨서 <laughs> 이제 잡거나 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목자의 심령을 주신 것은 잘 돌보는, 잘 이끄는 자의 삶에 대하여 이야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우리가 강권하여 내 집을 채워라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성도들이 전도하러 나가면 일단은 데리고 오려고 해요. 강권해라 했으니까 온다. 지옥 가면 안 된다. 뭐 저 예수 믿으면 잘 된다. 무조건 데려오려고 해요. 근데 여기서 강권하다라는 말은 그 뜻이 아니라 막 강제로 데려온다는 말이 아니라 시급하고 다급하고 중요하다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지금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시급한 일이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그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같은 복음을 전하는 것 같고 전도하는 것 같지만은 결과는 달라지는 거예요. 강권하에 데려가 막 앉아놓으니까 교회가 왜 그러니, 뭐 어쩌니, 왜 사랑이 부족하니, 오만 이야기 다 나와요. 근데 그가 복음을 듣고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라는 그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그가 온다라면 그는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에는 하나님께서 두 가지의 직분들을 주시는데, 하나는 사람을 낚는 어부와 하나는 돌보는 목자, 두 가지 다 그러한 두 종류의 제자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추수할 일꾼과 돌보는 일꾼, 두 종류가 다 있어야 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추수할 일꾼들이 나가서 열심히 추수합니다. 복음을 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복음을 전하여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돌보는 일꾼들도 필요한 거예요. 목자의 심령으로 양들을 잘 입히고 먹이는 그러한 일들을 동시에 일어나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이 선한 목자다라고 표현하시면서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가 목자라고 이야기하면 목자는 목사님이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로 아닙니다. 자, 목사라는 단어는 신약 성경에 딱 한 번 나와요. 전 성경에 66권에 딱 한 번 나와요. 에베소서 4장 11절에 딱 한 번 나오고 목사는 이래야 한다는 딱 한 구절 나와요. 그럼 나머지 성경 구절은 다 누구에게 주신 겁니까? 목사와 모든 성도에게 주신 거예요. 베드로가 지금 목사입니까? 지금 뭐 선교사입니까? 아니죠. 지금 어부로 앉아있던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목자의 심령을 주는 거예요. 너희가 이제는 그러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똑같이 예수님께서 내가 선한 목자라 하시면서 이렇게 살아라 하는 것은 우리 성도 모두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가끔 목사님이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 성경에 없어요. 성경에 없는 이야기 하시면 안 돼요. 목사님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성도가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거예요. 목사는 더 그렇게 살아야 되겠지만 모든 성도가 그렇게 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모세가 모세 오경을 적으면서 정말 지키지도 못하는 말들 막 적었잖아요. 모세가 지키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그렇게 지키라고 주신 말씀인 것이에요. 지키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너희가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자, 요한복음 10장 11절부터 그러면 우리가 목자의 심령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15절 말씀까지 우리 한번 봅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지느라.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느니라. 아멘. 첫 번째 선한 목자의 특징은 양을 지키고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다윗처럼 양을 위하여 곰이나 늑대나 목숨 걸고 싸우고 그 양들을 보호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9절 30절 말씀을 보면요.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아멘. 우리 양들을 해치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단이 우는 사자처럼 양들을 삼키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하여 선한 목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저도 선한 목자가 되고 우리 직분자들, 또한 우리 교사들, 또한 우리 찬양팀 인도자들, 모든 사람들이 선한 목자가 되어 우리 서로 서로를 지켜줘야 된다는 것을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가 서로를 돌봐야 하는 거예요. 서로를 위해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내가 받았던 은혜의 말씀을 나누는 거예요. 그분이 며칠 동안 큐티도 못하고 성경도 안 읽고 좀 낭망하고 있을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시로 그들에게 기도하고 전하고 연락하여 오늘 말씀 이거다, 말씀을 읽어보았느냐, 말씀을 들었느냐, 우리가 서로가 돌아봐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낙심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이리떼에게 뺏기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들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요한복음 10장 27절 28절 말씀 봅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coughs> 두 번째, 목자는 양과 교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양들이 그 주인 음성을 알아듣는데요. 100명의 사람이 말을 해도 자기 주인이 누군지 알고 그쪽으로 찾아간다는 거예요. 그것은 태어났을 때부터 계속 목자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리와 저리가 그러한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자가 되어야지 하나님의 음성인지 사단의 음성인지 미혹하는 자의 음성인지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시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 귀에 무엇을 들리게 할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을 우리가 들으면서 그 음성에 익숙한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임영웅 아닙니다. 가끔은 들으셔도 되지만 그 음성에 익숙해가 임영웅 노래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말씀 들으면 잠이 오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그런 데에 익숙해지면은 우리가 안 되는 거예요. 들으셔도 돼요. 저도 뭐 가끔 뭐 제가 좋아하는 음악들 듣습니다. 근데 그것에 우리가 너무 익숙해지고 친숙해지면 우리가 그것에 위로가 되고 평안을 얻고 그것만 들으면 좋고 하나님 말씀 들으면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그걸 계속 말씀을 듣다 보면 그 말씀이 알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어지는 거예요. 더 깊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놓지 않고 말씀을 사모하고 주야로 묵상하기를 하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 교감하는 것을 세상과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도 우리가 교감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과 하나님을 화평하게 하는 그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세상과도 교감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자주 가는 미용실, 마트, 아파트 경비원, 여러분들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합니까? 여러분 때문에 우리 섬기는 사람들 교회가 칭찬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때문에 예수님이 칭찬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에게도 좋은 말들로 아주 친절하게, 나이스하게 그렇게 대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세상이 교회를 욕하지요? 왜 욕하는 줄 아세요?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전했던, 한 번쯤은 교회 가서 들었던 그 복음이 그들을 불안하게 만들기 때문에 제발 교회만큼은 거룩하고 아름답고 이 세상에 빛이 되었으면 좋겠다, 소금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그러한 비판을 하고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서는 빛과 소금으로 그들에게 하나님과의 교감할 수 있는 그러한 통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선한 목자는 푸른 초장으로 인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사야서 53장 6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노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대로 자기 갈 길을 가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양들은 눈이 어두워서 앞에 있는 1m 앞에 있는 것도 잘 구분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귀가 밝아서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갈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그 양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목자가 인도하여 물가로 먹을 만한 것이 있는 곳으로 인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그래서 목자는 항상 자기가 풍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 물이 있고 어디에 좋은 풀들이 있는지 알아야 되는 거죠. 그곳으로 양들을 인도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 중고등부 교사들 있죠. 우리 아이들에게 그런 마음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생명을 줄 거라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소그룹 모임 하잖아요. 오후 예배를 이제 셀교회 모임으로 제가 명칭을 정했고, 이제 그 셀교회가 형성이 지금 4개가 되어져 있습니다. 인도하시는 분들 그런 마음으로 하셔야 돼요. 그들에게 쉴만한 물가로 풀밭으로 인도한다는 마음으로 그들을 인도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각 기관들 대표들도 있으시고 우리 권사님들 회, 장로회도 늘 대표들이 있고 합니다. 우리가 서로가 늘 돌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생수를 공급한다는 마음으로 내가 이러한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당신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어. 내가 오늘 이런 말씀을 들었는데 너무 좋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목자가 되어 그들에게 카톡을 보내시고 문자를 보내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 참 은혜롭게 하셨어. 너도 이 말씀이 너에게 힘이 되면 좋겠어. 뭐 군대에 있는 자녀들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너의 군생활을 평안하게 하실 거예요. 그렇게 카톡을 보내고 기도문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이들이 그것을 두고 힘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아이들 학교 갈 때요. 내가 너 사랑한다면 애들이 이름만 가죠. 마음에 남아요. 그 말씀에 마음에 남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아무 답장 없어요. 다 읽어요. 그것이 그 마음에 남아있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했든지 하나님의 복음과 그 말씀과 은혜들을 나누는 삶을 우리 성도님들은 살아가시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고 정리합니다. 베드로가 큰 상처를 입고 낙심하고 어부가 되어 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를 예수님께서 다시 만나셔서 그를 트라우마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는 하나님의 복음의 전도자가 되어 나가서 말씀을 전하면 3,000명, 5,000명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능력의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자, 눈먼 자를 보게 하는 그 능력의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상처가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불평이 있습니까? 원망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이 회복되어지면 우리 속에 그 다 나머지 모든 것들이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이 극복되어지고 그것이 아름답게 다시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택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택하였습니까? 그 십자가의 사랑이 모든 걸 이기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것을 회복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택하셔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을 너무 사랑하는데 그 사랑을 보여줄 방법이 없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사랑의 표징이라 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셨다 하셨습니다. 내 사랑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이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사랑이 회복되어지고 그 사랑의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회복과